저는 꼰대가 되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얄팍한 지식과 어떠한 경험으로 인생은 이런 거야 라는 걸 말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 어린아이의 눈처럼 궁금하고 호기심을 가지면 당연한 것들도 당연하지 않게 보이고 되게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질문이 생기고, 그래서 저는 계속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마케터이기도 하고 별게 다 영감, 기록의 쓸모, 질문 있는 사람, 뭐 브랜드 마케터들의 이야기, 일놀놀 이런 책들을 쓰다 보니까 진짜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첫 번째는 영감을 어디에서 얻나요? 두 번째는 계속해서 기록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 그런 원동력은 뭔가요? 세 번째는 계속 꾸준히 커리어를 점프해서 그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어떤 방법은 뭔가요? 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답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질문과 공부? 질문이라는 건 결국 나라는 사람의 경험과 생각의 폭을 넓혀주기 때문에 계속 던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의 단어 뜻을 보면 본질의 질이고 물을 문이거든요. 계속 질문을 할수록 어떤 것의 이제 본질, 핵심으로 가닿는데, 저는 질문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인생의 핵심이 될 수도 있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한 핵심일 수도 있고 저 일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 저 사람의 생각은 어떨까? 본질과 핵심으로 가닿으려고 계속 질문을 하면 그게 결국 나라는 사람한테 되게 공부가 되고 성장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두 가지인데 what과 why거든요. 이게 뭔지를 일단 물어보고 그래서 왜 하냐. 그러니까 what과 why를 찾다 보면 일도 잘할 수 있게 되고 나라는 사람이 성장을 하게 만들어주고 이끌어주는 것 같아요. 큐리 그랬나? 누가 죽기 전에 저 질문하다가 죽을 것 같다. 입만 이렇게 물에서 입만 둥둥 떠다닐 것 같다 했는데 저는 영어를 못하거든요. 진짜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해외 나가가지고 르라보 매장 본점을 갔어요. 뉴욕에. 왜 여기 인테리어를 이렇게 했고 이 매장 직원은 왜 이 옷을 입고 있고 요 뉴욕점에서는 언제부터 시작됐고 막 이런 게 너무 궁금하고 막 파파고로 질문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답을 내가 못 알아듣잖아요. <laughs> 근데도 하는 거예요. 저는 진짜 그래서 그 다음에 생긴 방법이 영어를 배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질문을 파파고로 하고 그 사람이 말로 설명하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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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파고에 써달라. <laughs> 그리고 저는 돈에 정말 돈이 되게 궁금하고 재밌어요. 늘 첫 번째 질문이 얼마예요를 진짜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누가 옷을 사, 사왔는데 이쁘면 <laughs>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의 가치가 궁금하고, 그리고 어떤 회사를 들어가거나 퇴사할 때도 퇴사하면 뭐 하고 싶어? 아니면 입사하면 뭐 하고 싶어? 뭐 이런 질문들까지도 저는 적어서 그걸 하기 위한 수행 방법들, 실행 계획들이 쫙 나오거든요. 계획표가 나오고 우선순위가 나오고, 그래서 연초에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계획 같은 거 다이어리 쓰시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질문 노트로 많이 해서 답을 채워나가면서 저 스스로 탐구하는 것 같아요. 뭐 팝업 스토어나 어떤 오픈 행사를 준비를 한다고 쳐요. 그러면 최근에 오픈 행사한 곳 중에 어떤 브랜드들이 있었고 잘하고 있고 잘 못한 사례가 있나? 이거를 또 찾아보려면 최근 한 달간 어떤 행사들이 있었는지를 다 서칭하고 성수동에서 뭐가 열렸는지 팝업 스토어 해시태그도 보고 자료조사를 하는 거죠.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들면 동료가 있다면 동료고 친구가 있다면 같이 스터디할 친구를 모아서 그거를 같이 digging을 하는 거예요. 이게 객관적인 자료가 될 수는 없어요. 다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보면 curation을 잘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의견을 나누고 그런 스터디 그룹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질문을 통한 digging을 해가지고 공부를 하곤 합니다.
이거 좀 개인적인 질문인데 질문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아무것도 모를 때는 질문을 그냥 많이 하다 보면 분명히 그 중에 하나의 답이 나한테 탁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 내가 지금 이게 핵심을 짚었구나. 이거를 스스로 알 때도 있지만 상대방이 말해줄 때도 있어요. 어, 되게 좋은 질문이네요. 어, 제가 생각하지 못한 질문인데 이거를 질문을 받은 사람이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아, 이게 내가 지금 질문의 퀄리티가 좀 높아졌구나를 알게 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 많이 해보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한 시간을 오롯이 투자를 하지 않으면 진짜 공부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제가 같이 할 스터디 그런 멤버들이나 뭔가 digging을 같이 하고 공부를 같이 할 사람들을 찾으라고 한 것도 그런 나만의 채찍질 장치를 만들어 놓으면 무조건 이날의 이 시간에는 모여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헬스 다닐 때도 피티 선생님을 무조건 같이 한다든지, 둘이서는 취소하기가 쉬워요. 오늘은 이제 하지 말자 이렇게 하는데 세 명 이상이 모이잖아요. 셋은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안 되라고 나오면 이제 하게 되거든요. 채찍을 줄 수 있는 친구나 동료들이랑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잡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공부를 할 때 또는 어떠한 것들을 연구하고 탐구할 때는 아젠다 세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아젠다 세팅이 결국 질문인 거고, 네, 마케팅 같이 스터디하는 지푸라기 클럽이라는 곳에서 이제 처음에 얘기할 때 되게 좋았던 것 중에 역 브리핑 하는 거, 어떠한 광고 캠페인이나 마케팅 사례를 역으로 브리핑을 해보는 거죠. 맥도날드의 키, 샤이니 키 모델로 썼더라고요. 맥도날드는 지금 왜 이 제품을 광고할까? 왜 키라는 모델을 썼을까? 왜 엘리베이터 광고를 했을까? 요즘에 맥도날드의 시장 현황은 어떻고 경쟁사는 어떤 걸 하고 있고 더 인기 제품이라서 많이 파는 건지 아니면 좀 잘 안 팔려서라든지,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어떤 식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지를 다 이렇게 역으로 브리핑을 하면서 계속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 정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요즘에 시장 현황을 되게 알기도 쉽고요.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서로의 생각을 막 공유를 하니까 digging을 하면서도 아, 그래서 이럴 수 있겠다. 담당자는 이런 마인드로 했겠다. 또는 아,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나라면 어떻게 했을 거야. 이런 것들을 저희끼리 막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꼰대가 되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얄팍한 지식과 어떠한 경험으로 인생은 이런 거야 라는 걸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아직은 내가 못 본 세상이 너무 많고 내가 궁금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 이제 정말 삼십 대 후반을 가고 있는데 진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정말 체력이 떨어지더라고요. 체력이 떨어지면 일단 귀찮고 궁금하지 않고요. 새롭지 않은 거예요. 놀라울 일이 많이 없어지는데 진짜 어린아이의 눈처럼 궁금하고 호기심을 가지면 당연한 것들도 당연하지 않게 보이고 되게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질문이 생기고, 그래서 저는 계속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오늘 질문을 했는데 이 정답을 알았어도 내일 또 그 현상을 보면 저는 또 질문을 던질 것 같아요. 이건 오늘은 또 왜 그래요? 다른 대답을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드는 거와 상관없이 나이가 드는 사람이 있고 프로페셔널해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 끊임없이 호기심을 갖고 탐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질문을 좀 못하는 것 같고 아무리 해도 성향상 궁금한 것이 많이 없고 승희님처럼 같이 뭐 이런 거 할 사람이 없어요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랜선 사수, 랜선 동료가 되는 게 이 유튜브를 하는 목적이라고 세-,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조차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리고 뭔가를 막 가르치려고 또는 알려주려고 한다기보다는 저도 공유를 하고 온라인상에서 제가 직접적으로 만나진 않지만 댓글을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랜선 동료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니까 조만간 어떤 이러한 스터디나 어떤 digging을 할 수 있는 뭐 공부하는 그런 모임을 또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좀 digging하고 질문하고 공부를 하면서 성장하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